오늘 본문에 보니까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을 선포한 후에 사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사귐. 이 사귐이라는 단어가 원어가 코이노니아예요. 코이노니아. 그 진정한 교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컴퓨터 발달로 말미암아 혁명적이잖아요. 요즘에 그 전에는 며칠 기다려야 되는 편지가 일 초 사이에 그냥 다 갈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지만은 외로운 사람들은 더 많이 늘어났어요. 스마트폰, 이거 얼마나 정말 혁명입니까? 정말 카톡으로 세계 어디든지 무료 통할 수 있는 게 이게 참 너무 좋아요. 하지만은 이제 가족끼리 어디가 식당 가가도 보면은 음식 기다리는 시간에 다 요거만 보고 있어요. <laughs> 친구들끼리 모여서도 그것만 보고 있고, 집안에 들어오면은 전에는 그래도 티비 앞에서라도 모였는데 이제 각자 방에 가서 그것만 주고 있는 거예요. 더욱더 외로움과 그로 인하여서 정신적인 우울증, 그 밖에 질환들까지 더 늘어나는 것이 현대의 모습입니다. 우리 인간은 영과 혼과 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영과 혼과 육의 교제가 다 필요해요. 먼저 육에도 이런 교제가 필요한데요. 제가 어렸을 때 보면은 새끼 고양이가 생기면은 고양이 엄마가 그걸 늘 혀로 이렇게 핥아주는 모습을 봤어요. 또 얼마 전에 책을 읽어봤더니 새끼 고양이가 태어났는데 엄마 고양이가 이 혀로 핥아주지 않으면요 죽는데요. 왜냐면 고양이의 모든 신경세포 촉각은 그 핥아줘서 자극을 줘야만 깨어날 수 있대요. 그렇지 않고 그 자극을 전혀 주지 않으면은 새끼 고양이가 죽고 만대요. 그래서 와, 이 세상의 모든 생명체는 사랑받아야 될 존재구나라는 것을 깨달았고요. 그리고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사람도 참으로 가족끼리는 할 수 있는 데를 많이 안아줘야 돼요. 충분히 안아주지 못한 사람들은 그 애정 결핍에 걸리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 커도 좀 많이 안아주시고, 부부간에도 사랑 탱크가 마르지 않도록 좀 많이 안아주시고, 또 우리 부모님들 좀 잘 팔다리도 좀 주물러 주시고 어깨도 주물러, 이런 터치가 우리 사람에게도 꼭 필요해요. 옆 사람하고도 손도 좀 잡을 수 있는 관계면 이렇게 꼭 좀 <laughs> 잡아주고 늘 그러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에게 혼의 교제가 있어야 돼요. 혼의 교제. 제가 이 차를 마시게 된 배경이 이런 좋은 소리를 들었어요. 사람에게는 관계가 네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그냥 얼굴 정도 알고 명함 주고받고 요 정도 아는 사이. 두 번째는 밥 먹는 사이. 그래서 우리 동양 문화권은 툭 하면 밥 먹자, 밥 먹자 그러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같이 잠도 자는 사이. 가족들도 같이 자죠. 그런데 같이 잠을 자는 부부도 그 위의 단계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바로 차를 마시는 사이예요. 뭐냐면은 부부도 서로 진실하지 못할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차를 마시며 대화하는 사이는 너는 나와 진실만을 이야기한다, 그런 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차를 마시는, 여러분 오늘날 뭐 커피 한 잔 놓고 수다 떠는 사이는 많이 있을 수 있지만은 진심으로 내 속마음까지 다 드러내고 함께 나눌 그런 진정한 친구가 몇이나 됩니까? 많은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좋아요 수백 개가 필요한 게 아니라 단 한 명, 두 명이 필요한 거예요. 저는 여러분과 차 마시는 사이가 되고 싶어요. 언제든지 제 방은 열려 있으니까 저한테 오시면 함께 차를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어, 존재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하셔서 영적인 교제가, 영의 교제가 필요한 존재랍니다. 영이 통하면요, 만난 지 그렇게 오래 안, 되, 안, 안 되어도 하나님의 사랑이 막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또 만난 지 너무 오래돼서 멀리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그런 관계가 있어요. 정말 사명을 서로 귀하게 격려하면서 아름답게 하나님의 나라 만드는 그런 관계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영의 교제를 할 수 있는 분이, 하게 하는 분이 누구냐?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 교회 보면은 문제가 참 많았잖아요. 나는 바울파다, 나는 게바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그리스도파다. 또 성적 문란함까지 있었고요. 온갖 문제가 있는 교회, 사도 바울이 눈물로 눈물로 고린도전서 후서를 써서 보내면서 마지막 결론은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우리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너무너무 필요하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 하나님이에요. 왜? 성령 하나님이 교통하게 하심으로. 이 교통이라는 게 뭐냐? 사귐을 통해서 서로 통하는 사이가 만들어진다라는 것이 바로 이 교통이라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교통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도 교통하게 하시는 귀한 은혜의 하나님이에요. 이를 통해서 성도의 참된 교제가 일어나게 하시지요. 저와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우리 교회 속에서 이런 참된 하나님과의 사귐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나누었죠. 저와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공교회라고. 커다란 그림의 하나의 교회를 보면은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퍼즐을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퍼즐로 통한 그림들이 보셨잖아요. 어떤 것은 까만 조각 하나, 별 볼 일 없는 조각 하나예요. 그러나 그 조각 하나가 없으면은 그림은 뻥 뚫려버리고 말아요. 우리 중에서 연약해 보이고 부족해 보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꽉 채워주는 아주 존귀한 존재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은 혼자만 믿고 천국 가는 존재가 아니라 함께 더불어 천국 가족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대의 최고의 기독교 상담자인 폴 뚜르니에는 이런 말을 했어요. 절대로 혼자 살 수 없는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뭐냐? 결혼이다. 제 결혼 혼자 못하죠? 그런데 똑같은 게 뭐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혼자서 안 된다는 것. 왜냐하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교회 공동체 속에서 천국 가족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함께 해야 되지 혼자 예수님 잘 믿는 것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 옥한흠 목사님께서는요, 이렇게 강력한 설교를 했더라고요. 저는 교회 안에서 혼자 노는 분들에게 분명히 경고합니다. 여러분 개인은 구원받을지 모르지만 여러분은 주님 앞에서 아무 쓸모없는 존재라고 말해도 틀린 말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제 이야기를 듣고 마음의 가책을 받고 돌이키는 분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을 둘러보십시오. 구역이 있습니다. 선교회도 있습니다. 봉사 기관도 있습니다. 동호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함께 하나 되는 것을 싫어해서 예배만 겨우 참석하고는 일주일 동안 나 홀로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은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는 주님의 의도를 완전히 거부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도 신사적인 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나 간섭하지 말라고, 나도 간섭하지 않겠다고 그러면서 그래도 어, 그러나 할 수 있으면은, 아니 꼭 여러분 구역에도 참여하시고 이 찬양대도 더 많으면 더 좋고, 참으로 모든 부서마다 일꾼들 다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 참된 교제를 위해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저와 여러분이 이 십자가의 사랑 가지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더욱더 모이기를 힘쓸 수 있는 공동체 만들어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다 보면은 참 고통스러운 일이 많이 있잖아요. 그걸 좀 견뎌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 역경지수라고도 해요. 역경지수. 심리학자들이 이 역경지수가 어떻게 변하는가 실험을 해봤어요. 즉 똑같은 조건, 할 수 있으면 똑같은 키와 몸무게와 건강 상태를 해서 사람들 했는데 별로 좋은 실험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차가운 얼음물 속에서 얼마나 오래 버티는가. 다양한 이제 이 환경을 만들었어요. 혼자들 있게 했다가 또 그 사람들 모여서 함께 있게 하고, 또 한 번은 함께 있되 옆에서 커다랗게 응원하고 격려하고. 여러분 어떤 차이가 났을까요? 누가 가장 오래 있었을까요? 어떤 상황에? 그렇죠. 당연히 함께하면서 응원하고 격려를 받은 사람들. 시간적으로 두세 배 이상 더 오래 참을 수 있더랍니다. 십자가에 좁고 그 생명에 이르기는 협착한 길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님을 따르는 진실한 제자로서 삶을 사는 진실한 사랑으로 섬김의 길을 가는 길에는 서로 격려와 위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격려와 위로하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함께하면 힘이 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히려 힘을 빼는 사람이 있고, 참으로 더 어려, 어렵고, 저 여러분이 먼저 힘을 주는 사람, 힘이 되는 사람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축복하며, 당신은 내게 힘이 되는 사람입니다. 내게 힘을 주는 사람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데 참으로 이게 참 안 된다니 쉽지 않다니까요. 그래서 도움이 필요한데 우리가 성령님이 도와주잖아요. 성령님 보혜사, 그 보혜사 뜻이 뭡니까? 돕는 분, 위로자, 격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산적인 참된 교제를 위해서는 성령님이 꼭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했던 사도 바울, 빌립보 교인들 생각할 때마다 하, 찬송이 넘치고 너네들 할 때 기도할 때는 감사의 기도만 나오고, 왜요? 하나님의 선교의 일에 힘썼던 교회. 그래서 그 교회를 이렇게 축복하고 있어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빌레몬에게도 편지하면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항상 감사한다고. 왜? 너의 사랑과 믿음의 소문이 너무너무 좋게 났다라고. 그러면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기를 축복합니다.
초대교회가 이런 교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에 대한 발견된 문서 가운데요, 한 관리가 그 황제한테 편지를 썼는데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들은 서로 사랑합니다. 그들은 과부를 돕고 고아들을 학대하는 자의 손에서 구해냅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있는 것들을 없는 사람에게 나눠주며 나그네를 보면 집으로 초대하여 마치 친형제라도 되는 것처럼 반가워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보통 의미의 형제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성령으로 한 형제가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초대교회가 보여준 나눔과 섬김 얼마나 얼마나 귀합니까? 우리 교회 공동체도 이렇게 숨어있는 많은 섬기들이 있는, 참으로 이백여 명의 우리 교사 선생님들 얼마나 얼마나 귀하게 섬기는지요. 주중에 실버대학으로, 주중에 또 윤익의 학교, 뭐 또 말씀비, 그리고 또 사랑의 도시락으로도, 또 이렇게 주일날 찬양으로, 또 그 떼약볕에도 그 추울 때도 주차봉사로, 저 더운 주방에서 방송실, 뭐 새가족부, 기타 등등 많은 분들이 기쁨으로 섬기기 때문에 재능으로, 또한 물질로도 서로서로 나눔의 섬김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사도 요한이 너희의 사귐 아름답게 하면서 뒤에 이렇게까지 또 말씀하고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우리 옆 사람에게 한 번 더 이렇게 또 나눠볼까요? 말로만 하지 맙시다. <laughs> 말만 하지 맙시다. <laughs> 여러분, 그렇습니다. 교회는요, 혼자 생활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믿음의 공동체, 공동체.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그랬잖아요. 나의 아버지 이러지 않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근데 요즘 어떤 이들은요, 교회 갔다 왔냐면, 어, 갔다 왔대요. 어느 교회 갔다 왔냐? 티비 교회 갔다 왔대. 티비 안에서 앉아서 인터넷 예배 드렸다는. 물론 몸이 아파서 또 어디 멀리 출장 가서 뭐 교회 찾지 못해, 이러면 얼마나 귀해요. 너무너무 귀하죠. 그런데 단지 나는 그냥 혼자 있는 게 좋아요. 뭐 누구랑 귀찮게 뭐 안 할 거예요. 성가셔요. 그것 때문에 그런다면은 이거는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건 교회도 아닐 뿐만 아니요. 왜냐하면 주님도 없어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런 영적 비밀을 깨닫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 미쁘시도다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귐이 사도 요한이 하나님 아버지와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고 그러잖아요. 더불어 누림이라고. 어떻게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의 교제가 하나님과 더불어 누림이 되는 영적 비밀이 있게 될까요? 그것은요, 우리 교제가 그냥 먹고 마시고 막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라 기도를 나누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함께 손을 잡고 기도할 수 있고, 내 기도 제목은 이거예요, 당신 기도 제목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그 기도의 능력을 맛보는 거예요. 왜 주님께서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두세 사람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함께 읽어볼까요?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우리가 누구를 돕는다 할 때 인간은 한계가 있어요. 내 능력의 한계가 너무 분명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께 함께 기도할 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을 이 함께 중보하는 가운데 더 크게 맛보는 거예요. 그래서 참으로 하나님과 더불어 사귀는 그 참된 교제는 기도의 나눔이 있는 거예요. 또한 말씀의 나눔이 있는 거예요. 말씀의 나눔. 저는 우리 교회가 참으로 이 주일 예배의 말씀이 지금은 계속해서 이 사도신경은 너무 중요해서 청년부와 중고등부 자녀까지 같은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집에 가서 저녁 되면은 가족끼리 모여서 오늘 어떤 은혜 받았느냐, 이 말씀으로 어떻게 적용할 건가 서로 나눌 수 있길 바래요. 구역에서 나누고 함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더 큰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기쁨을 맛보는 거예요. 오늘 사귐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사도 바울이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어떨 때 우리가 참된 기쁨으로 충만해집니까? 정말 서로의 사명을 격려하고 나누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성령의 기쁨이 충만함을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맛볼 때. 성경은 그런 기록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이런 모세가 어떻게 혼자 그 출애굽의 역사와 민족의 역사를 이끌 수 있었어요? 혼자 했어요? 아니에요. 그의 오른손 왼손을 아론과 훌이 붙들어 주었기 때문에 가능했어요. 그에게 여호수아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여러분, 참으로 다윗이 어떻게 그렇게 선한 왕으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까? 그에게는 요나단 같은 좋은 친구가 있었고 또 선지자 나단과 같은 훌륭한 선지자가 그를 도와서 함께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다니엘이 어떻게 사자굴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믿음의 선한 싸움으로 승리할 수 있었어요? 그에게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같은 좋은 친구가 함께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신약성경에서 예수님 다음으로 훌륭한 주의 사역을 감당했던 사도 바울, 그에게는 세 가지 교제권이 있어요. 이걸 좀 잘 기억하길 바래요. 첫 번째는 뭐냐면 영적 멘토로서 바나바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영적 스승, 영적 아버지로서 바나바의 그 지도와 바나바의 사랑을 듬뿍 받았고, 또 자기 사역에 함께 돕는 동료가 있었어요. 누구예요? 누가와 실라, 브리스가, 아굴라와 같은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로 함께 하나님의 나라 역사 이루었고, 또 그에게는 그 믿음의 역사를 전수할 수 있는 다음 세대가 있었어요. 디도와 디모데가 같은 사람이 세 번째 그런 그룹이죠. 저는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잘 되길 바래요. 참으로 어, 부족하지만 제가 여러분의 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영적 지도자로서 더욱더 주님 앞에 올곧게 서기를 원해요. 또한 여러분이 우리가 함께 귀한 동역자로서 하나님의 나라 역사 잘 이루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손들이 그냥 단순히 핏줄로 맺어진 자녀손이 아니라 디모데와 디도가 돼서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역사의 유업을 이룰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학교 자녀손들이 이렇게 디모데와 디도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적 유업을 이룰 그런 자녀가 되기를 꿈꾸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성령 안에서 함께 기도하고 성령님으로 말씀을 은혜를 더 나누어서 그 은혜의 풍성함이 더해지고, 또 우리 가운데 같이 하나님의 나라 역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공동체 맛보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대의 유명한 철학자인 마르틴 부버, 그가 나와 너라는 책을 통해서 인간관계의 고전적인 책이 되었죠. 그는 인간의 세 가지 관계가 있다고 봤어요. 첫 번째는 그것과 그것과의 관계. 따라서 볼까요? 그것과 그것과의 관계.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서로 만나지 못하고 그저 사업적으로 조건적으로 물건끼리 만나듯이 그것과 그것과의 관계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참 많아요 요즘에. 그렇죠? 서로 인격적인 뭐 이런 관계가 없이 그것과 부부관계도 비슷할 수 있어요. 조건 만남을 통해서 조건 조건들끼리 참 아쉬운. 그런 건 두 번째 뭐냐면 나와 그것, 따라서 나와 그것, 나와 그것과의 관계. 뭐냐면 상대방이 나를 인격 취급 안 하고 물건 취급하고 나를 이용하려고만 해도 나는 너를 인격으로 대하겠다, 사랑으로 대하겠다라는 그래도 성숙함이에요. 근데 이렇게 일방통행의 사랑은 늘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어요. 마르틴 부버가 궁극적으로 나와 너, 나와 너와의 관계, 인격과 인격으로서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관계로 나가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만 주장했으면 그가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결론적으로 뭐라고 말하느냐, 이렇게 맺고 있어요.
내가 당신의 인격을 믿어주고 당신이 나를 인격으로 믿어주어도 우리들 사이에는 언제나 그 인격적 관계가 깨질 수 있는 긴장이 있다. 왜냐하면 이것이 인간성의 연약함이기 때문이다. 그렇잖아요. 우리도 함께 오래 지나다 보면 말로서 뭐로 서로 상처받고 뭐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와 너 사이에는 언제나 이 인간관계를 중매하는 하나의 촉매자가 필요하다. 하나의 촉매자. 그를 가리켜서 이 마르틴 부버는 뭐라고 말하냐면은, 따라서 해볼래? 영원한 너. 영원한 너. 내가 너에게 비록 뭐 이용만 하려고 별로 뭐하고 뭐 물건 이래도 영원한 너로서 나를 끊임없이 사랑하는 분. 이 영원한 너가 누구실까요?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촉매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에 계실 때 진정한 사귐 교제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잘 보여주는 구약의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천천히 읽어봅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 어저께 어미건 장로님, 원로 장로님 아들 결혼식 주례하면서 이 말씀을 전했어요. 그러면 두 사람의 유익성이 나오잖아요. 두 사람이 함께하면 더 좋은 상을 얻고, 넘어졌을 때 좀 일으켜 줄 수 있고, 넉넉히 감당하고 막 승리도 할 수 있고. 근데 결론을 두 겹 동화줄로 안 하고 세 겹줄로 끝나고 있잖아요. 제가 참 결혼한 친구들에게 물어봐요. 왜 갑자기 둘에서 셋으로 늘어났을까 하면은 대부분 대답이 아기가 생기잖아요. <laughs> 그래요. 그럼 나는 셋을 냈으니까 오겹 동화줄이냐? <laughs> 그러죠. 여러분, 부부 사이는 자녀도 끼일 수 있는 게 사실 아니에요. 부모가 간섭해서도 안 되고요. 그 사이는 영원한 너이신, 진정한 촉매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끊어지지 아니하는 참으로 강한 능력이 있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는 영적 신비의 참된 그 천국 가족의 공동체로 나가서 그런 가정은 천국의 시점이 될 것이고, 그런 교회는 천국의 전초기지가 되어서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 위대하게 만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앞에 섭니다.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주만 바라봅니다.